여기에다 해도 되나요? 불 아, 그 위에다가? 어, 아, 조금 위가 위에가 좀빡빡해서더 어. 네, 데뷔한지 얼마 됐지? 5년 됐나 이제 저 6년? 8년 8년? 와 오래 됐는 그래도? 몇년이저 그게... 97년쯤에 탔어요. 자, 8대 데뷔. 그러니까 <laughs> <laughs> 청소장 너무 잘 봤습니다. 아, 청소관 봤다고요? 네, 그 이만한거말고 네. 그거를 들고 가고, 아, 네 어디 들어가요? 녹화. 녹화. 아, 아, 나 지금 녹한 줄 알았어요, 지금. 함께 되어서 정말 영광입니다. 어, 저도 잘 부탁드리고요. 루다 씨랑은 저희가 오늘 첫 만남이잖아요. 맞아요. 정말 제가 인테리어 네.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제가 이제는 냉정한 리뷰할 건데요. 중요한 건 콘텐츠... 이거 이름 뭐예요? 타이틀을? 찐 가구? 머리 많이 쓰셨네요. <웃음> <웃음> 확정이 아니라고요? 하나 지워 주세요. 정해진 거 본인도 생각하는 거 있어요? <laughs> 꿈꾸는 집채 아. I like the sofa. Feels nice. <laughs> like so sexy. Oh. Yeah. 들으들어 부들부들 이게 무슨 소파예요, 근데? 이게 캠포 레더. Campo leather? Yep. Casamia sofa. Yeah. 포 패브릭이 출시하고 22만 개가 팔렸다고. 하더라고. 습분마다 하나씩 네. 효자, 효자, 간포. 효자는 따님이 엄마 아빠한테 잘해 주는 게 효자 아닌가? 까사미아의 효자. 아, 이 여자 남자 애가? 아이러노. 아, 딸이네. <laughs> 냄새 맡았어요. 딸이가 아들이가 어디 있어요? 깨끗한 냄새딸들이 조금 어, 깨끗한. 딸리네. 본인은 간포 안 쓰세요? 응. 네. 어떻게 살아? 그래서 곧 사려고요. <laughs> 또 간포가 네. 네. 시리즈가 있잖아요. 왁스스스스 그리고 핫와 응, 캄포펫도 있어요? 강아지 키우세요? 네목 어떤 종이요? 믹스예요 믹스 커피? 믹스커피? 아, 아 진짜 재미없어 <laughs> 어떡해 중요한 건 뭔지 알아요? <laughs> 재미없어 어떻게 하면서 웃었어 <laughs> 제가 우이에요나리상 그래서 좀 혼자 만마 oh <laughs> 리쌍은 알아요 옛날에? 알죠. <laughs> 오, 어. <laughs> oh my god! 네. 그리고 또캠포 네. 시리즈가 소파 말고 캠포 럭스리즈가 이렇게 많았어. 난 지금 라이브 머스하면서소파 라인만 캠포가 있는 줄 알았는데. 이게 아무래도 잘 나가는 라인이니까. c 포 m 스에브리 <목소리> k 예다 하는 거지. What does campo 약간 mean? 약간 컴포 터블의 약간 같은 느낌이지 않을까요? c 포 하고 c o n v e 틀린데요? 어르신 <목소리> <때. 쌤>! 알잖아 <laughs> 내가 무슨 말하는지 야 <목소리> 이게 야. genuine cowhide leather 천연 소 가죽이래요. <laughs> 예, 예. 그러니까, 천연 소 가죽이면 되게 비싸겠다. 외국보다 한국에서는 프리미엄 소파 하면 이런 가죽을 먼저 떠올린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도 그래요. 고급스러운 이미지 <laughs> 지적이고 아까 luxurious 음 l u x u r 그런 느낌 나고 그 다음에 캄포 레더 갖다 놓으면은. 비싸 보이는 거 자체가. 원래 사람도 우리가 나이 들면은 에이징 때문에 피부가 이제는 오. 변하잖아요. 근데 이제는 소파도 피부가 에이징이 되거든요. 그래서 주름도 음. 갖게 되고, 사람도 얼굴에 또 기미 생기는 것처럼 이거 색도 변하고, 음. 어. 손때도 묻잖아요. 그게 안 좋은 게 아니라 앤틱한 거지. 아, 아. 에이징 <laughs> 때문에 더 멋있고. 어, 근데 진짜 부드럽다. 너무 부드러워. 진짜 내 엉덩이 같아. 제 엉덩이 에? 이렇거든요. 오. <laughs> 상상하게 되잖아요. 어, 어, 또 좋은 건 이거는 Full Grain Leather. 가죽의 결이 진짜 풀하다. 음 네, 100%. 100%. 우리는 눈으로 볼순 없지만 그래도 느낌은 알잖아요. 맞아요. 그쵸, 그쵸? 여기 또그 네. 가공을 했대요. Semi-aniline. 메이크업처럼 하는 거예요. 아, 메이크업 잘 먹었다. 그리고 이 가죽이 가사미아에서만 네. 볼수 있는 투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다음에 우리가 어. 또 메이크업을 할때 쉐이딩을 하잖아요. 맞아요. 쉐이딩. 이것도 보면은 톤이 나눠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쉐이딩처럼. 어. 그럼 이렇게 딱 보이네. 이게 진짜 원 톤으로 어. 확그 톤이 아니라 어. 살짝 컬러가 어두운 부분, 밝은 부분 섞여 있어요. 음영을 이렇게. 하, 저도 약간 그렇게 되고 있어요. 늙어지니까. 음, 에, 에? 음영이. 하. 네. 근데 진짜 슬퍼졌다. 동안이신데. 아, 왜 그래요? 세미 애매한 각으로. 출연, 출연료 하셨어요? 많이 주는구나. <laughs> 근데 진짜 동안이세요.

만한 거예요 선배님. 내가 최근에 전원주택을 짓고 있는 땅만 296평이거든요. 그러면 지금 부자시구나 평택... 아, 대박. 아니 그건 아니고. 저 평택에 살아도 돼요? 한오 <laughs> 10, 지금 10평 남짓한. 나한테 고백하는 거예요? 어 죄송합니다. 나한테 지금 프로포즈하는 거예요 강정미? 아니에요. <laughs> 나이 차이 너무 많이 나요. 1 9 살이시잖아요. <laughs> 누나 <웃음> 그렇또 우리가 아. 또 짚고 넘어갈거 하나 있는데 피부가 아무리 좋아도 피부 속이 또 꺼져버리면은 처지잖아요. 오. 필러를 많이 놓잖아 사람들이. 무너지지 않고 빵빵히 보이려고. 어. 근데 이 소파도 안에 빵빵하게 나이하게 지금 맞아. 채워져 있어요, 지금. 이게 또 구스랑 홀로 와이버를 넣었다고 하더라고요. Goose and Hollow fiber. Hollow fiber? Fiber? Fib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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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요즘 아이돌들은 기본 영어 하는 걸 알고 있는데. Sorry. <laughs> 그래서 이게 실제로 아이들 장난감이나 아이들 베개 이런데 넣는 필러래요. 그러니까 되게 신경 써서 넣은 거예요. 좋은 거 소파에 넣었다. 많이 안 달라요. 되게 중요해. 근데 진짜 좋다. 저는 정말 소파 살때 너무 딱딱하거나. 너무 소프면은 앉아 보면 허리가 이렇게 쑥 들어가면서 구부리면서 아프거든요. 또 딱딱하면은 앉아 있다 보면은 엉덩이가 쥐는 느낌. 일어나 근데 캄폴 레더는 음. 진짜 내가 내 엉덩이 위에 앉아 있는 기분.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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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게 착석감이 되게 좋은데 그게 없어요. 네. 이게 꺼지는 느낌이 없어. 저는 근데 소파 집에 있해야 돼, 돼. 제가 누워서 많이 했거든 누워서요? 네. 아 집에 가기 싫어. 진짜 편하죠. 또이 캠포가 네. 한국형 맞춤으로 제작이 됐대요. Do custom me for Koreans? Yeah. Oh. 왜냐면 한국인들이 이렇게 이렇게 앉아 있는 경우도 있는데 다리를 양반다리를 하고 앉아 있는다거나. 신발! Good. Good, Good girl. <laughs> 양반다리로 네. 하고 있는 편 많잖아요. I love c a s m i a 나는 개인적으로 너무 좋은 게 s 좀 모듈 소파들잖아 음... 모듈. 그러니까 지금 보시는 분들도 어 소파 이렇게 고정된 거 아닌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 나도 지금 고정된 줄 알았어. 이거. 고정처럼 할수 있어요. 만약에 기사님이 이거 구매해서 설치할 음... 때 고정해달라 그러면 해주는 케이스가 있고, 근데 어... 만약에 나는 이게 두 칸만 쓰고 얘는 따로 쓰겠다 그러면은 이, 이것도 이걸 이동시키고 옆에 있는 테이블 있잖아요. 여기 음... 있지만 요거를 여기다 옮길 수 있어요. 그러면은 팝콘 영업볼때 팝콘도 올릴 수 있지. 너무 예쁠 것 같아. 와인도 놓고 데이트할 때도 편하잖아. 뭐 진짜 루다의 남자친구가 놀러 오면 어. 같이 와인도 올려주고. 어. 남친구 있네. 아니라고안 하니까. 상상만하고도 너무 좋아. 애니잖아요. 여자친구. 비혼주의자예요. 비혼 그러니까 결혼하라고는 아니고 연애. 인데 그러니까 저는 연애도 약간 좀. 하프 결혼이에요? 저는 사실은 사랑하는 게 있어요. Love myself 막 이런 거. 캄포 아. 난캄포만 사랑할 거야. 이 가죽의 좋은 점또 하나 있는 거 알죠? 어떤 거요? 뒤에 보세요. 어! Headrest. 어쩐지 내 머리가 이렇게 딱멍 때리고 있어 지금. <laughs> 아니 근데 멍이 저절로 네. 때려진다. 그렇죠. 편안해서. 근데 멍 때리면 안 되는 이유가 뭔지 알아요? 컬러 얘기도 안 했어요. 다크 그레이잖아 지금 우리가 안고 있는 거. 네. 라이트 그레이도 있고. 라운드 있어요. 라이트 그레이는 지금 없죠? 어디요? 아 저거요? 어? 그게 이쁘다. 어? 저거? 그래요? 카메라가 여기 세팅돼 있는데? 이거 난 이게 또 조금 더 약간 뭐라 해야 하지? 섹시! 이거 무슨 대리석같이 생겼다 느낌이. <laughs> 이게 투톤이라서 대리석같은 느낌이 나나봐. <laughs> 여기가 음영이 있어서. <laughs> 이것도 느낌 그거봐 오토만 아. 딱넣잖아요 이거 이거? 네. 그러니까 집이 작으면 이런 식으로 기억자 하는 것도 좋고, 음. 그다음에 오토만 같은 놓으면은 기억자도 되지만 이거를 오게 갖고면 니은자도 되고 어, 여러 가지 스타일로 쓸수 있으니까 나는 그것 때문에 캄포를 되게 좋아해요. 소파는 솔직히 말하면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집의 얼굴, 문 열고 맞아. 들어오자마자 딱 바로 보이는 게 소파니까. 근데 오늘은 집의 브라이언 엉덩이. 오 h 브라이언 b 버... 우 <laughs> 이렇게 앉아 있으니까 뭔가 베블리힐스에 되게 부잣집 와온 기분이지 돈좀 많은 사람 집. 음. 역시. 감포. 여기 이렇게 앉아서 고뇌할것 같아. 이렇게. 하나 맥주 한잔. 갱스터 같은데 약간 갱스터? 비슷하죠. 근데 갱스터이든 아니든 음. 중요한 거는 이 소파 가은 있으면은 모든 걸할수 있으니까 좋아. 보내도 할수 있지 편안하게 누울수도 있지 TV 볼수 있지 홈 파티 할 때도 편하지 갱스터들이 홈 파티에요 갱스터홈 파티 하는 거못 어. 봤어요 영화에서 총 들고 오잖아 봐 호호 호호호호호호이호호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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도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 깔나 뭐 많이 자도 되죠. 아, 멘트 뭐였죠? <웃음> <웃음> 주방에서 주방 테이블에서 깔라 많이 대봤죠. 캄포 다이닝 테이블 보실까요? 캄포 다이닝 바로 이 의자의 비밀이 숨겨져 있는데요. 캄포 클래식과 동일한 원단으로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동일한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바로 발수. 솔직히 식탁에서 주스나 물, 와인도 흘리잖아요. 그저 그런 발수가 아니에요. 물을 흘렸었나요? 이 식탁은 통나무처럼 보이지만 통나무가 아닙니다. 통나무의 단점을 완벽히 커버한 식탁인데요. 천연 오크 무늬목을 사용했고요. 그리고 안은 철제로 휘지 않고 오래오래 쓸수 있습니다. 다리는 얼마나 또 매력적인지 아세요? 생긴 것도 매력적이지만 너무 똑똑해요. 이렇게 두 명이 앉을 수도 있다가 또 여기에 세 명이 앉을 수도 있게 다리를 늘렸다 줄였다 할 수가 있다고요. 너무너무 매력적이죠? 캄포 다이닝에서 여러분들의 매력적인 저녁을 보내보세요. 짠! 중간 광고 끝났습니다. 아 그런 식으로 끝나요? 네. 어, 너무 재밌다. 네. <laughs> 이 쇼파, 이 가구는 어떤 사람이 쓸까요? 저는 사실 레더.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로펌 가면 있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로파가 누구예요? 로펌, 로펌. 변호사 사무실. Law firm. Yeah. 나는 로펌이니까 로펌 그러니까 낮은 폼. 이게 한국 발음이에요, 로펌. 로펌. 영어인데 한국 발음은 하면 안 되죠. 오렌지. Orange. 바나나. Banana. Banana. Leather. 가죽. 참상한게 저희... 없어요. 저는 약간 뭔가 비욘세랑 제이지가 여기 딱 앉을 것 같은데 둘이 스케줄 끝나고 막 서로 소통하고 어... 또 가끔씩 오늘 스케줄 개빡쳐. 그죠. 갑자기 <laughs> 제이지는 약간 힙합 가수니까 고뇌 이렇게 다 고민하고. 호호호호. 자, 그러면 저희는 여기서 인사를 마무리해드리겠습니다. 자, 꿈꾸는 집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꿈꾸 꿈. 꿈, 꿈, 꿈. 아, 어, 뭐다? 알려 주지 않았어요, 작가님이 <laughs> 지금 와서 알려 주면 어떡해? 아 이거 바로 이렇게 싹싹 보고 어야죠 이렇게. 꿈안 아, 보여. 화면 뒤에 있으니까 숨어 있어요, 지금. 이꿈 꾸는 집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꿈꿈꿈 꿈. 후. 네